안녕하세요. 차트랩입니다. 오늘은 트레이딩뷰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해요. 어려운 건 아니니까 처음 트레이딩뷰를 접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따라 하시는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kr.tradingview.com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위와 같은 화면을 처음에 보실 수 있어요. 가입을 일단은 해주셔야 되는데요. 가입하는 방법에는 네이버 메일로 가입하시는 방법, 구글 메일로 가입하시는 방법, 이제 애플 아이디로 가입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주의하셔야 될 점은 네이버 아이디로 가입하시는 경우에는 아이폰에서 트레이딩뷰 사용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확인하시고 가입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왜 이렇게 해야 되냐면요. 트레이딩뷰 같은 경우에는 1인 1 아이디 정책을 설정하고 있어요. 만약에 같은 IP 주소로 여러 개의 아이디가 접속을 하게 되면은 두 아이디 전부 밴을 먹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꼭 한 명당 하나의 아이디를 사용하셔야 되고, 그러한 이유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제대로 된 아이디 하나를 선택하셔가지고 가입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가입을 하셨습니다. 가입을 축하드리고요. 트레이딩뷰를 사용하실 기본적인 준비는 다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런데 지금 문제가 되는 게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은 여러분들은 차트를 오랫동안 긴 시간 사용하시는 거를 목표로 하시고 트레이딩뷰를 사용하시는 건데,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화면이 너무 밝아요. 그쵸? 그래서 눈에 피로도가 굉장히 심하게 되겠죠. 그래서 차트를 오래 보시는 분들은 이 흰색 바탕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야 되는 거는 오른쪽 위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로그인했을 때 로그인한 아이디의 첫 글자가 나오는 형태로 표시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왼쪽 클릭을 해주시면은 여러분의 트레이딩뷰 아이디가 나오고 아래쪽에 보시면 다크 칼라 테마라는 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색깔이 검정색으로 바뀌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차트를 1시간 이상 보시는 분들은 눈의 피로도가 심해질 수 있으니까 변경을 하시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테마 색도 변경을 했으니까요. 좀 눈에 피로도가 없어졌죠. 이 상태로 우리 한번 트레이딩뷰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한국에서는 트레이딩뷰를 비트코인을 하시는 분들이 위주로 사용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주식 차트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해외 선물 차트도 사용하실 수 있고, 해외 주식도 당연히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 암호화폐 가상자산의 경우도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고 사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트레이딩뷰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여기에 나오는 요 화면으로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실 수는 없잖아요. 여기 나오는 요 화면, 요 화면으로 제대로 된 차트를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위에 보시면 프로덕트라는 키가 하나가 존재를 하죠. 요 구간을 여러분들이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차트, screener, heatmap, economic calendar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서 차트 부분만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 부분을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게 돼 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우리가 컬러를 다크 모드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검정색으로 나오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흰색을 쓰고 싶으시면은 다시 모드를 흰색으로 바꾸시면 돼요. 하지만 눈이 아파지니까 저는 여기서 하지는 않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우리가 이 화면을 가지고 원하는 차트를 키는 법을 알아야겠죠. 기본적으로 차트를 키는 방법은 단순해요. 위에 보시면 여기 심볼 찾기라고 클릭되는 부분 보이시나요? 왼쪽 위에 지금은 비트코인 USDT가 켜져 있는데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차트를 보시기 위해서 왼쪽 클릭하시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코인의 ticker ID를 넣으시면 됩니다. ticker ID라고 하는 거는 뭐 애플 같은 거는 APPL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한 짧게 써 있는 아이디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BTC, 뒤에는 USDT나 다른 형태로 돼 있고, 이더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하고 USDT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요. 만약에 업비트 차트를 보고 싶으신 경우에는 여기다가 비트코인 치시고 KRW를 치시면 이런 식으로 업비트의 차트들도 나오게 돼 있습니다. 지금 맨 위쪽에 업비트 차트가 나오게 돼 있고, 두 번째 빗썸, 세 번째 코빗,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한 가지 고르시면 되고, 거래소에 있는 코인들은 여러분들이 트레이딩뷰를 이용해서 차트를 보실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 일단 내가 원하는 차트를 비트코인이나 어떤 차트든 간에 트레이딩뷰에서 켜는 거를 이제 하실 수 있겠죠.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은 한 40% 정도 따라오신 건데요. 이 다음에는 어떤 걸 할 거냐면, 차트가 어느 정도 내가 원하는 차트가 떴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업비트나 이런 데서 사용하시다 보면 이평선이나 이런 걸 설정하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위쪽에 보시면 지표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여러분이 원하는 지표를 선택해서 넣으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동평균선을 넣고 싶으시면은 이동평균이라고 치시면 여기 나오죠. 이걸 클릭하시면 여기에 이동평균선이 들어가는 형태의 그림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트레이딩뷰에 한 가지 문제점이 있어요. 트레이딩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지표를 여러 개를 사용하고 싶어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반 버전을 사용하시면 3개밖에 넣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우리가 선택했던 지표를 선택하는 창에 들어가셔가지고 MA 스크립트라고 치시면 제가 만들어 놓은 지표가 존재를 해요. 왼쪽을 클릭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보셨던 이평선이나 여러 가지 것들을 한 번에 사용하실 수 있는 스크립트가 나오게 되고요. 이 스크립트에는 볼린저 밴드랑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이평선이 한꺼번에 들어가 있으니까요. 이 이평선 스크립트를 사용하시면은 조금 더 편하게 그럼 여기에다가 하나의 지표만 더 추가를 해볼게요. 기본적으로 RSI랑 MFI를 많이 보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버튼을 클릭하시거나 슬래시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다시 한번 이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RSI 플러스 MFI라고 치시면 같이 볼 수 있는 커뮤니티 스크립트가 존재를 하거든요. 요거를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을 하면은 아래쪽에 이런 형태로 추가적인 지표가 들어가면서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10개 정도의 스크립트를 한 번에 쓰실 수 있는 이런 형태의 지표가 만들어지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약간 뭔가 기분이 나쁘지 않으세요? 나만 그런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격자가 있는 형태를 굉장히 불편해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격자가 나오는 경우에는요, 오른쪽을 클릭하셔가지고 설정을 들어가십니다. 설정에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symbol, status line 이런 것들이 다 존재를 하는데, 여기서 모습에 들어가셔가지고 가로 격자선을 맨 왼쪽으로 미세요. 그리고 세로 가로를 전부 다 왼쪽으로 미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고, 그리고 아마 이런 형태로 지금 현재가에 이렇게 줄이 들어오는 거, 이것도 불편하시고 여기에 뭐 가격대가 막 쭉 들어와 있을 겁니다. 그것도 불편하실 테니까 그런 걸 없애고 싶으실 때에는요, 여기서 보면 현재가라고 존재하죠. 요 현재가 버튼을 클릭해서 없애시고 status line에서 제목, 지표에서는 제목만 클릭을 해 놓으시고 제가 지금 설정되어 있는 요 형태로 타이틀, 시고 저종값, bar change value, 제목, 배경 요렇게만 클릭해 놓으시면 되겠고요. 다음 페이지에서 눈금에서 보시면은 위와 같은 형태로 symbol last price, overlapping 없음, 봉 완성 카운트다운, 레이블의 요일 이런 것만 표시해 놓으시고 모습에서는 아까 보여드렸던 형태 이렇게 해 놓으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은 조금 더 깔끔한 형태로 트레이딩 뷰를 사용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은요, 이제 거의 다 따라오셨어요. 솔직히 어려운 건 아니지만 처음에 어떤 것이든 간에 하려면 굉장히 힘든 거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는 건 정말 잘 하신 거고요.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시간대의 변경을 좀 해야겠죠. 원하는 시간대에 봐야 되니까요. 자, 원하는 시간대에 보실 때는 당연하게도 요 위쪽에 보시면 여기 버튼 있잖아요. 요거를 클릭하시면 돼요. 이걸 클릭하셔가지고 분, 15분, 1시간, 일봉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차트로 넘어가서 차트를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 적인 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요 지금 화살표 보이시죠? 여기서 마우스 왼쪽 클릭하신 다음에 1을 누르신 다음에 D를 누르시면은 일봉으로 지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4 치고 H로 치시면 4시간 차트가 나오게 돼요. 그리고 1을 치시고 H를 치시면 1시간으로 가겠죠. 그러면 15분으로 가려면 어떡한다? 15분을 치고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시간 인터벌을 위쪽에 클릭을 하지 않고 가실 수 있게 돼 있고요. 이 기능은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시는 업비트를 가셔도 화면에서 1, D 치시면 바로 넘어가도록 돼 있으니까요. 요 기능은 업비트에서도 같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업비트에서 기본 차트 말고 트레이딩 뷰로 돼 있는 요 부분 보이시죠? 이걸 선택하시면 여러분들이 트레이딩 뷰 차트를 사용하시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간은 여기서 이렇게 클릭하면 변경이 됐는데 우리가 원하는 차트로 넘어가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 위쪽을 클릭하셔도 되겠죠. 여기 심볼 찾기를 클릭하셔도 되는데 이걸 하지 마시고 예를 들어서 ticker ID를 알고 있는 경우에는 차트에 빈 공간을 왼쪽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원하는 게 삼성전자라고 하시면 삼성전자 치시면 이런 식으로 삼성전자 보통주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클릭하시고 매매를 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은요, 여러분들이 이 다음에 할 일은 바로 한 가지입니다. 현재 보이는 이 화면을 저장하시는 거예요. 이 레이아웃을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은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현재 아이디로 로그인 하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보더라도 지금 여러분이 설정해 놓으신 스크립트들이 그대로 나오게 되고 차트만 여러분들이 변경해 가면서 여러 가지 차트들을 볼 수 있는 형태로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면은 일반적으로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 같은 여러 가지 차트 분석하는 형태로 트레이딩뷰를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요. 이 다음에는 여러분들의 번뜩이는 아이디어와 번뜩이는 차트 기술로 돈을 버시는 것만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